자, 그리고 이어서 또 멸성제에 대해서도 똑같이 부처님께서 얘기를 하세요. 네, 한번 또 똑같이 <laughs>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daṃ dukkha nirodhaṃ ariyasaccanti me bhikkhave pubbe ananussutesu dhammesu cakkhuṃ udapādi ñāṇaṃ udapādi paññā udapādi vijjā udapādi āloko udapādi가 되겠습니다. 네, 자, 똑같죠. 다른 것이라고는 아까 우리 봤던 두카 사무다야에서 사무다야 대신에 니로다, 사라짐이 들어간 것밖에 없어요. 그쵸? M이 산디로 들어간 거 똑같고요. D 앞에 여기 방점 M이 N으로 된 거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우리가 한번 해석을 해보면요. 비구들이요. 먼저 불렀어요. 비구들이요. 이것은 괴로움의 사라짐이라는 성스러운 진리이다 라고 나에게 이전에는 듣지 못했던 법들에 대하여 눈이 생겼고 앎이 생겼고 예 그리고 지혜가 생겼고 명지가 생겼고 통찰이 생겼다. 이렇게 해석을 우리가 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너무 여러 번 봤기 때문에 다 기억을 하시겠지만 우리가 뭐 아난수테수, 담매수 이런 부분이라던가 요 아난수타 이런 부분이라던가 그리고 뭐 그리고 우다빠디가 우빠자띠의 아오리스트 형태다라던가 이런 것들은 이제 막 좀 다 외워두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자, 이렇게 두칸 니로다, 아리, 니로다 <laughs> 네, 아리아사짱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하시고 나서 또 이렇게 선언을 하시지요. Taṃ kho panidaṃ dukkha nirodhaṃ ariyasaccaṃ sacchikātabbanti me bhikkhave pubbe ananussutesu dhammesu cakkhuṃ udapādi ñāṇaṃ udapādi paññā udapādi vijjā udapādi āloko udapādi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지 다른 부분은 뭘까요? 이에요. 부분이겠네요. 사치까따빵. 사치까따빠는요, 사치까로띠라고 해서 체득하다, 뭐 실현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인데 이 단어의 미래수동분사 형태가 사치까따빠입니다. 그리고 음, 이건 형태는 똑같죠. 예, 방점 M 방점이 N으로 바뀌었고요. 연성 때문에 형태는 중성 singular nominative 형태입니다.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또 해석해 줄 수 있을까요?
자, 쭉 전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나, 그리고, 그리고, 땅, 그러한, 이당 두카니로다 아리아사짱. 이 괴로움의 사라짐이라는 성스러운 진리는 사치까 따빵, 체득되어야 한다. 띠라고 비카베 비구들이여 매 나에게 뿌빼 아난수때수 이전에 듣지 못했던 법들에 대해서 자꾸 우다빠디 예, 눈이 생겼고 냐나 우다빠디 앎이 생겼고 만냐 우다빠디 지혜가 생겼고 위자 우다빠디 명지가 생겼고 알로코 우다빠디 통찰이 생겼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네요. 그러면은 두카니로당 아리아 사장이 이제 체득되어야 된다라고 봐, 보시고 나서 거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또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땅코 빠니당 두카니로당 아리아 사장 사치까땅 띠 메비카베 북베아나누스테스 담메수 차쿠 우다빠디 냐나 우다빠디 반냐 우다빠디 위자 우다빠디 알로코 우다빠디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자, 다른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사치까땅. 사치까따는요, 앞에서 살펴봤던 동사 사치까로띠, 체득하다, 실현하다 라는 동사의 피피형이에요. 형태로는 중성 singular nominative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도 앞에 것과 동일하게 해석을 한번 해보면요. 이렇게 되겠죠? 빠나 그리고 그리고 땅 그러한 이당 두카 니로당 아리아사짱 이 괴로움의 사라짐이라는 성스러운 진리는 사치같다, 체득되었다 라고 라고 비카베 비구들이여 나에게 이전에 듣지 못했던 법들에 대해서 눈이 생겼고 앎이 생겼고 지혜가 생겼고 명지가 생겼고 통찰이 생겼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해 줄 수 있겠습니다. 앞에서 이제 우리 지금 고성제, 집성제, 멸성제까지 이렇게 봤는데요. 에, 요게 뒤에 보시면은 여기도 그렇지만 이제 과거분사 형태가 있었고 앞에는 아까 우리 그, 그 미래수동분사 형태가 있었죠. 예, 분사이기 때문에요. 격변화를 해요. 그쵸? 예, 그리고 그, 그 격변화는 당연히 앞에 있는 단어, 그러니까 그것과 관계를 맺고 있는 단어와 동일하게 격변화를 합니다. 그래서 사칙 갖다가 피피형인데 왜 뒤에 뭐가 붙었지? 라고 의미 드실 수 있는데요. 그것은 격변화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쵸? 네, 그것도 잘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저희 그 멸성제, 예, 삼 전 십이 행상 부분 살펴봤습니다.